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요, 준설토를 어디다 써먹느냐는 겁니다. 예, 요즘에 이제 사대강 사업하고 관련해서 하천 정비 사업이 세게 나가고 있는데, 요거하고 관련해서 정부 학계에서 논의가 활발히 개떡같이 진행되고 있다. 준설토는 버리는 게 낫습니다. 준설토는 이제 성토재료를 많이 쓰겠다는 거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사실은 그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래서 준설토 처리의 문제점이 뭐냐면요, 이게 악취, 해충, 침출수가 발생하고요, 지역 주민들에게 엄청난 환경적 피해를 준다는 어, 문제점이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벌레 새끼 막 키고요, 모기 새끼 막 들글거리고 말이죠. 이 바닷가에 사는 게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아주 그냥 뭐, 응? 그죠? 그래가지고 준설토를 어, 우리가 <clears throat> 건설 폐기물이 이제, 그죠? 요거는 이제 건설 오니, 그 다음에 요거는 건설, 건설 폐토석, 그죠? 이렇게 쓰면은 채점자가 못 읽어보거든요. 시험장에서 이렇게 쓰면 조집니다, 여러분들은. 예? 예, 시험장에서 절대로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 못 알아보게 쓰면요, 이게 감점의 대상이 돼. 근데 사업장은 건설 공사 예고요. 그 다음에 무기성 오니, 요거는 폐기물 관리법. 그 다음에 폐기물 발생하는 준설 물, 그 다음에 유기성 오니 시행규칙 별도로 만들어 놨고, 자연 상태에서는 오염물질 제거, 이게 뭐라고 돼요? 목적이 아닌 일반 토사로 재활용 기준이 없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요, 준설토를 재활용하는 거에 대해서는요, 아직까지 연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결론. 그래서 준설토의 재활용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현행 준설토 관련 법규를 재정비해서 해야 된다. 예.